내가 아나운서를 그만둔 진짜 이유. 정규직이 거의 없어. 일을 하면 할수록 적자인 또르르. 후배가 성장하면 이 선배의 자리를 빼앗을 수도 있어. 너 그렇게 다 퍼주면 바보야. 호구야. 너를 지켰으면 좋겠어. 안녕 아추들. 내 유튜브 인생 최초일 것 같은데 반말 토크를 해보려고 해. 얼마 전에 친구하고 싶어서 구독했다는 댓글을 봤거든. 그래서 나도 우리 아추들이 친구라고 생각하고 좀 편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내가 아나운서를 그만둔 진짜 이유. 많이 궁금해 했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고, 사실 나는 지금도 프리랜서 아나운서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어. 행사도 많이 나가고 있고 촬영도 간간히 하고 있고. 근데 방송사 공채에 지원하고 있진 않아. 내가 작년에 아나운서 준비하는 과정을 담은 영상은 이제 안 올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그 이후에 한두 개 정도 지원을 했다가 이제는 아예 안 하고 있는 상태야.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풀어볼까 해. 왜 그런 결정을 하게 됐는지. 사실 이 이야기를 하기까지 고민이 정말 많았어. 왜냐면 이 업계에 대해서 폭로하는 게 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게 있었거든. 근데 최근에 일어난 안타까운 사건을 비롯해서 이게 얼만큼 지대한 영향을 미칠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업계가 좀 나아졌으면 하는 바람에 한번 내 이야기도 해보자 라는 생각도 들었고, 이 직업을 꿈꾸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 친구들이 어느 정도 현실을 알고 마음을 단디 먹었으면 좋겠는 마음에 또 이런 이야기를 꺼내야겠다 다짐을 했어. 바로 시작해볼게. 먼저 이건 아나운서를 준비 안 해본 친구들은 잘 모를 텐데, 아나운서는 정규직이 거의 없어. 우리가 알고 있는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그리고 제이티비씨까지는 정규직 아나운서를 채용하는데, 그 이외에 기상캐스터, 스포츠 아나운서, 지역 지상파, 케이비에스는 케이비에스인데 부산 케이비에스, 청주 케이비에스 이런 곳들 있잖아. 이런 지역 지상파 방송국들도 거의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 계약직 아니면 프리랜서야. 나는 처음에 준비할 때 이런 현실을 몰랐거든. 그렇더라고. 그래서 고용 불안정성이 되게 심한 직군이야. 계약이 끝나면 다른 방송국으로 옮겨야 하고 계속해서 이직 준비를 해야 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내가 현직이었다가도 준비생이었다가 막 이렇게 헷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나도 그랬었고. 그렇다면 대우는 좋은가? 음, 소수의 잘 나가는 프리랜서들을 제외하고는 대우가 그리 좋지 않아. 정말 내가 발로 많이 뛰고 행사도 많이 뛰면 월에 천 이상을 벌 정도로 많이 벌 수도 있거든? 근데 정말 잘 나가는 프리랜서 아나운서가 아니면 힘들어. 신입 프리랜서 아나운서에게는 굉장히 혹독한 곳이다. 어, 일 회 방송을 하는데 십오만 원 정도로 책정이 돼 있거든? 방송사마다 다를 순 있는데. 근데 헤어, 메이크업, 의상 다 사비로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 내가 예전에 아나운서 준비 비용 정리해서 올린 영상이 있거든? 이걸 봐도 헤어, 메이크업, 의상만 해도 십오만 원이 훌쩍 넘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말은 일을 하면 할수록 적자인 또르르. 그러니까 주변에 아나운서 하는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정말 돈 모으기는 힘든 직군이다라고 이야기를 해. 그리고 프리랜서의 경우에는 방송이 송출이 돼야만 돈이 지급되는 고용 형태로 계약이 맺어진 경우가 많거든. 근데 방송에 내보내기 전에 교육을 목적으로 삼 개월 이상 페이를 주지 않은 채 교육을 시키는 곳도 있어. 거의 매일 출근을 하는데 돈은 못 받고 방송 출연을 해도 적자인 뭐 그런 현실. 최근에 있었던 그 안타까운 사건을 보고 마음이 정말 안 좋았는데, 음, 그러니까 괴롭힌 사람을 옹호하는 건 절대 아니지만 나는 구조적인 문제도 정말 크다고 봐. 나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는 구조적인 해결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거의 대부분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선배도 프리랜서고 후배도 프리랜서야. 근데 선배가 후배를 교육시켜. 후배가 성장하면 이 선배의 자리를 빼앗을 수도 있어. 그러다 보니까 견제가 심해지고 난 진짜 그 경쟁에서 살아남는 게 좀 힘들다고 느꼈어. 나는 성격상 그런 걸 잘 못하나 봐. 난 좀 성격이 좋은 게 좋은 거고 우리 모두 다 같이 잘 돼야 되고 이런 사람인데 내 입속을 다 내가 챙겨야 되고 좀 이기적으로 해야 되고 이래야 살아남는 곳이더라고. 물론 아닌 곳도 있겠지만. 이런 일도 있었어. 선배가 후배의 근태, 일정, 스케줄 이런 걸 관리를 하거든. 그러다 보니까 대타하라고. 내 원래 스케줄이 아닌데 이번 주에 주말에 놀러 가야 되니까 너가 하라고 이런 경우도 많아. 이건 내가 겪은 것도 있었고 다른 사람들이 겪은 것도 너무 많이 들어봤어. 내가 방송사에 있을 때 그 방송사에 이제 대빵 선배가 있을 거 아니야. 그 대빵 선배가 나한테 이렇게 말했다. 너 그렇게 다 퍼주면 바보야. 호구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처음에는 그 방송사에서 제일 높게 올라간 사람의 말이니까 어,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건가? 이게 맞는 방법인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난 그렇게 살기 싫더라고. 나는 면접 스터디 같은 거 하면 진짜 온 마음을 다해서 조언을 해주고 알려주고 이런단 말이야. 그게 왜 이상한 거야? 왜 호구인 거야? 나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면서 내가 그렇게 되어가는 게 싫었던 것 같아. 나눌수록 내 거를 뺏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나의 경우에는 내가 나눌수록 그게 더 나에게 배가 되어 돌아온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쩌면 나의 가치관과 맞지 않았던 걸 수도 있지. 그래서 지금 나는 내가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한 만족도가 정말 높아. 드림메이트 하는 것도 뭐 광고를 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알고 있는 스피치 스킬이나 아나운서로 일하면서 체득한 노하우들 이런 걸 아낌없이 다 알려주고 있거든. 그렇게 알려줌으로써 사람들이 변화하고 말하기에 자신감을 가져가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난 진짜 뿌듯하고, 음, 그래. 일할 동력을 거기서 얻는 것 같아. 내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것도 지금 책을 집필하고 있는 것도 다 같은 맥락이야. 근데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나운서 준비를 하고 아나운서로 일을 한 거를 후회하진 않아. 돌아가도 똑같이 할 것 같아. 이 모든 기억을 가지고 돌아가더라도 힘든 길이 내 눈앞에 펼쳐진다는 걸 알더라도 난 또 할 것 같거든. 왜냐면 나는 그 일을 너무너무 좋아해. 내 목소리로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하고 한 사람의 이야기를 세상 밖으로 끄집어낸다는 게 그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는 일이잖아. 그리고 그냥 재밌어. 그래서 후회하진 않고 돌아가도 할 것 같아. 최근에 들었던 말 중에 진짜 공감된 말이 있었어. 헤맨 만큼 내 땅이다. 들어봤어? 너무 좋은 말이지. 어쩌면 내 인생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아나운서 준비를 한 건 조금 헤맨 걸 수도 있다. 근데 뭐 어쩔 거야. 그게 내 자양분이 되고 내 땅이 된 건데. 내가 그때 얻었던 것들로 내 사업을 하고 더 성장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두 가지를 말해주고 싶었어, 오늘. 첫 번째는 뭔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좀 힘든 길인 것 같아 라고 하더라도 그 속에서 얻을 수 있는 건 많거든. 그리고 생각보다 그 길이 다른 사람한테 힘들어도 나한테는 안 힘들 수도 있어. 그래서 일단 도전을 해봐라. 두 번째는 도전을 했는데 나를 갉아먹는 것 같아. 내가 힘들고 몸이 망가지고 마음이 너무 아프다 하면 억지로 거기에 있을 필요는 없어. 내가 한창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몸에 혹이 생긴 적이 있어. 그때 느꼈거든. 무엇이 중헌디 내가 행복하게 잘 살려고 하는 거잖아. 일이든 뭐든 내가 우선이 되어야 돼. 내 자신을 좀 더 돌아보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건 뭐고 내가 왜 이 일을 하고 싶었지? 를 먼저 생각한 다음에 다른 일로 그걸 발현시킬 수 있다면 나를 갉아먹는 그 집단은 나오고 너를 지켰으면 좋겠어. 여기까지. 뭔가 그냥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한 것 같은데 나의 마음이 잘 전달됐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 아, 내가 코감기에 걸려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말이 아니야. 이해해줬으면 좋겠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이렇게 주절주절 토크가 좋다면 또 어떤 주제가 듣고 싶은지 댓글에 남겨줘. 내가 곤방 갖고 올게.